아, 근데 우리 막 샐러드에 막 엄청 물 추가하는데 언니는 뭔가 사이드 메뉴를 엄청 보내.
어. 와, 잠시만요.
왜?
샐러드 추가할 때 말해봐. 어떻게 시키는지. <laughs> 매니저님은 어떻게 얼마나 힘든지 한 번 말해. 말해. 어떻게 시켜 말해봐.
아니, 원래는 안 그랬어. 원래는 안 그랬는데 내가 원래 뭘 시켰냐면 원래 아, 나 이거 너무 억울해. 리코타 치즈 샐러드를 항상 시켜, 시켰거든요. 이 한 가게에서. 근데 리코타 치즈 샐러드를 없앤 거야.
응, 맞아.
리코타 자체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나 이제 이제 뭘 먹으면서 살아? 그래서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나마 좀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메뉴를 찾았는데 그래서 나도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건 괜찮은 조합? 말해봐. 어떻게 시키는지. 이거 말해봐.
진짜. 아, 알겠어. 단호박 두부 샐러드에 채소 추가, 닭다리살 추가, 양파 추가, 토마토 추가.
와.
근데 거기서
올리브, 양파 플레이크랑 옥수수 빼주세요.
카, 카톡으로 그렇게 보내요. 얼마나 매니저님이 힘든지 알아? 그죠?
아! 저 근데 최근에 잘 안 보냈어요.
LESSERAFIM 매니저님 쉽지 않네.
Oh, look like a million, touch so priceless. Perfect ten, no cap, you the finest. Cause I'm a love, don't fade like a tattoo.